이렇게 된 거니까 다 된 거예요. 이게. 아, 우와. 아.
일 년 만에 이게 무슨 일이죠? 공든 탑도 아닌데 이렇게 무너지네요. 또다시 헛된 투자 욕심에 허우적대는 철호씨입니다.
어, 깜짝이야, 씨. 왜 놀래라, 진짜. 와, 씨. 아니, 근데, 그, 연락도 없이 어쩐 일이야?
아니 뭐 나야 그냥 와봤죠. 근데 어디 가요?
어, 전보. 갑자기 사례가, 어, 전 빼러.
뭔 점이야. 점도 없구만.
야, 너 큰일이다. 너 노안이냐? 야, 여기 봐, 점 많어. 여기 봐, 여기 김이, 김이. 야, 너 큰일이다, 너 진짜. 아이고, 참나, 씨.
점 보러 가죠.
어, 아니, 전 빼러.
점 보러 가는구만.
그 전 빼러 간다니까?
형 그러지 말고 나하고 차 한잔 하러 가자. 어? 일로 와봐.
아, 아유, 이게 늦어가지고, 이게. 아우, 이게 협찬인데 이게 늦으면은 점을 못 빼가지고, 이게. 내가 저기 차는 나, 내가 나중에 마셔. 내가 전화할게. 아이고, 늦어가지고 이거 비상구로 가야겠다, 이게. 근데 전화할게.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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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기, 기도라도. 형, 형.
아니, 전화할게, 전화할게. 미안해.
아, 주여.
욕이 아니라 주님을 찾는 선교사님께 경의를 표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어서 와요. 네. 앉아요. 어.
저기, 그렇게 용하시다고.
아유, 그러니까 여기 앉아있지 뭐. 내가 보나? 우리 동자가 보지. 예.
아, 애기 동자시구나.
예.
아무튼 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음, 이름이 뭐예요?
아, 예, 저기 최철 순이라고 합니다.
음. 어, 최철순. 순이 무슨 순자예요?
예?
무슨 순, 그러니까 한자가 어떻게 되시냐고, 한자가.
아, 이게 가물가물. 아, 저기 무슨.
무슨? 음, 무슨. 음, 그래요. 최철 무슨. 독특하시네. 예, 그래요. 예.
형 임박했네.
예?
임박했어.
어, 예.
형, 뭔가 임박했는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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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만히 있어봐요. 거의 다 됐네.
아, 예, 맞습니다. 예, 제가 그게 궁금해가지고.
형, 고생했네. 형, 고생했어. 자식들이랑 떨어져 살고 고생했어.
우와, 진짜. 야.
왜, 왜, 왜?
와, 진짜 너무 잘 맞추셔가지고.
왜? 아, 아이, 뭔 냄새야, 진짜 이게 술에 쩔었네, 쩔었어. 형, 술 냄새 많이 나. 형, 술이 문제야. 형, 술 그렇게 먹으면 몸 다 망가진다.
아, 예, 맞습니다. 제가 그동안 술이 문제여가지고.
개띠지.
아, 예.
개띠예요? 아, 아니, 지금. 개귀신이 붙어, 아주. 어? 개귀신. 한 마리도 아니고 여러 마리나.
아, 예, 진짜 그런 것 같습니다.
음, 나름 정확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게 아니라, 뭐 개썰매야? 아주 떼거지로 오네, 떼거지로. 어?
아, 떼거지로. 아, 내가 진짜 그래서 그랬구나.
그래서가 아니라 정신 차려야 돼. 형, 정신 차려야 돼. 형, 진짜 그러면 큰일 나.
이건 여러 가지로 의견이 같네요.
근데 뭐가 궁금해서 그래?
예?
형, 딴따라야?
따, 따, 딴따라.
딴따라 나는데?
와, 대박! 와, 진짜. 진짜 대단하십니다. 야, 나 진짜. 아, 저 사실, 저 연기했습니다. 저 최철호라고 합니다. 야인시대 신마적.
형 왜 거짓말해? 형 거짓말 나쁜 사람이야. 형 가. 형
아니, 죄송합니다. 제가 잘 맞추시나 좀 보려고.
싫어. 형 싫어. 거짓말하는 사람 싫어해. 나가. 너, 너 같은 사람 때문에 저 어디 신당 앞에서 거짓말을.
아, 이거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진짜 이게 의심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이게, 아, 저기. 저기, 이렇게 복채, 이게 화푸세요.
복채 적으시대.
예?
적대.
아, 잠깐만.
정말 다 털어놓았습니다. 한번 봐주십시오.
이번 한 번뿐이야. 어? 어디 신 모시는 사람 앞에서 거짓말 치고.
아, 진짜 죄송합니다. 예.
야, 이번만 용서해 줄 테니까 거짓말 하지 말고.
예.
자기 술 급하게 먹지?
아, 예.
안주도 안 먹고.
아, 예. 저기 먹기 전에 취해가지고.
동생들이랑 막 술 먹고 끝까지 가고.
아, 예. 저기 먹기 전에 취해가지고.
집에도 늦게 가고 끝까지 가고.
예.
왜 망한 줄 알아?
아, 왜?
어? 동생들이랑 술 먹고 허구한 날 집에 안 보내니까 집귀신부터 개귀신부터 그냥 온갖 잡신들은 다 붙으니까 이러니 안 망해? 어?
아, 아, 내가 그래서 망했구나. 아.
그래서가 아니라 이 양반아. 동생들이랑 술을 먹을 때 혼자 일방통행으로 술 먹지 말고 좋은 음식이랑 같이 동생들이랑 나눠서 하고 네 말만 하지 말고 애들이랑 술 먹으면 집도 좀 빨리 보내고 맨날 허구한 날 세네 시까지 붙잡고 있고 옥선이 형 그냥 아주 죽을라고 그래.
응? 뭔가 불만이 많으신 것 같죠?
그러니까 술이라는 거는 좋은 음식이랑 같이.
잠깐만. 알았어. 지금 그 옥선이 형이라고 그랬어요?
아니요?
아니, 좀 전에 옥선이 형이라고 그랬는데.
안 그랬는데?
아니, 아니, 아니. 내, 내 분명히 들었어. 옥선이 형이 좀 전에 죽을라 그런다고.
제가요?
예.
아, 아 이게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애기 동자가 하는 거예요. 애기 동자가. 예.
아니, 애기 동자가 몇 살인데 애기가 그 옥선이한테 형, 형이라고 그, 그래요?
예. 가끔 형이라고 해요. 뭐 보통은 삼촌이라고 하고. 예. 아니 근데 당신이 신을 알아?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아, 나 가만히 있어. 어, 옥선아. 어, 그 네가 소개해준 점집 왔는데, 야, 나 태어나가지고 이런 점 처음 본다. 어? 어떻게 내 술 마시는 스타일까지 맞추냐? 어? 완전 씨씨티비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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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 네가 술 먹고 그 술자리에서 힘들어 죽으려고 하는 것까지 맞추더라고. 이 가식적인 새끼야, 이 새끼야. 아, 이게 점 보는 거냐? 어? 이게 점 보는 거야, 이 새끼야? 뭐? 이 새끼야, 지금 월세 오 개월 밀린 거 하고 점 보는 거 하고, 어, 무슨 상관이야, 이 새끼야, 어? 너, 아, 나, 씨. 너 저기, 너 나중에 봐, 이 새끼야. 끊어, 이 새끼야, 이 개씨.
어디가?
아, 화장실 한 번.
어, 참어, 참어. 어. 앉아, 앉아.
아우.
어, 앉아. 앉았어, 앉았어.
아.
아, 씨. 워메, 씨. 와, 이것들이. 야.
네.
나 신내림 받았냐? 너 그럼 애기 동자 뭐냐?
제가 애기 동자.
저런, 왜 하필.
네가 애기 동자야? 몇 살인데?
저요? 올해 마흔, 마흔이요.
마흔. 마흔이 애기 동자. 야, 그 다른 걸로 하지 그랬어. 뭐? 뭐 최영장관, 응, 뭐 대조영, 걸사비우, 뭐 많잖아.
아, 걸쌈이.
걸사비우 이 새끼야, 개업됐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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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늦었어 이 새끼야. 이. 와, 진짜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나 진짜 씨, 주여. 아, 다 필요 없고.
예.
어떻게 보상할래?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시키는 거 뭐든지 다 할게요.
이름이 뭐냐?
저, 저, 오, 오경민입니다. 네.
너 진짜 옛날 같았으면 진짜. 오, 주여.
이 말을 여기서 들으니까 새롭네요.
경로!
아, 아,
너 진짜
아.
예수님이 살렸어.
예, 예수님이요?
경민아,
예.
그냥 교회나 나가라.
교회요?
너 정운택 알지?
정운택이요?
주사부일체 대가리 이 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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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알아요. 예, 알아요.
오, 주여. 주여, 주여. 개차반인 거 알지?
예.
개차반 중에 원탑인데 예. 개과천선했어. 응? 완전히 변했어. 다른 사람이 됐어. 지금 뭐 몰라봐. 예수 믿고 그렇게 됐어.
아, 진짜요?
갑작스러운 이 전개는 뭐죠?
너 월세 오 개월 밀렸다며.
예.
경민아, 진짜 내가 보기엔 너 이걸로 응? 이제 직업 바꿔야 돼. 나 애기 동자로 못 먹고 살아 너. 응? 이 새끼야.
저 어디 가도 받아주지도 않고 나이 먹어가지고 배운 것도 기술도 없어가지고요.
그러니까 교회 가라고. 교회 가면은 진짜, 너 진짜 교회 가면 도와주는 사람 많어.
진짜요?
진짜, 어? 너 있잖아, 어? 점쳤다는 말 하지 말고, 어? 백수라 그래. 뭐든 열심히 한다고.
네.
그러면 진짜 너 일 골라서 할 수 있어. 네가 골라서 일할 수 있어. 어?
네.
어?
네.
진짜, 어? 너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언제까지 이 새끼야, 애기동자로 살 거야, 이 새끼야! 왜 울라 그래?
네? 아, 아니에요. 어, 모르겠어요.
이 새끼 이거 울라 그러고 지랄이야.
동자님이 이엔에프피신가 봐요.
아휴, 야,
네? 뭐.
복채, 복채 내놔.
네? 네.
힘 안 빼?
아, 예.
이 새끼. 아, 새끼 또 찔찔, 울- 아이, 진짜 오늘, 아이. 야, 이 새끼 다 털어놨어, 이 새끼야. 만 원은 차비해야 될 거 아니야, 이 새끼야.
네.
월세나 보태네, 이 새끼야.
감, 네.
교회 꼭 가고. 간다.
네.
아유, 씨.
감사합니다. 아, 네.
야, 나중에 언제 소주나 한잔.
네.
밥이나 먹자, 그냥. 응?
알겠습니다.
간다.
네.
에이씨. 만 원 더 뺄 걸 그랬나. 아, 배고파, 씨. 교회 꼭 가!
네. 들어가세요.
아이씨. 어, 운태가. 아, 내가 잘못했다. 진짜, 이번 주부터 교회 꼭 나갈게. 어. 아니, 내가 사실 전 보러 왔는데, 아, 이 사기꾼 대 사기꾼. 내가 진짜 다시는 세상에 안 빠져. 어, 진짜로. 어. 그리고 내가 전도했다니까, 진짜로.